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화랑 씨씨.
화랑 씨씨. 오늘 되게 이쁘다. 어, 아주 자동문. 오.
오, 자동문.
아, 여기 셀프 내장 등록 있네.
오.
뭐야, 어디서 성함하고 연락처 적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핑크색도 있어.
네. 안녕하세요.
서늘하다.
정차했습니다.
노란이 잘하시겠지?
와, 진짜 안 보인다. 렌즈 안 껴서.
여기 파포인가요?
흐려.
네, 삼백 미터 파포예요. 삼백.
좌우측이 어떻게 돼요?
지금 라이트나 양쪽 다 해저드예요.
아,
네, 라이트나 양쪽 다 해저드고요.
아, 안 보인다.
괜찮아. 급해 급해.
커피 연습이니까.
어.
여기 가볍게 쳤는데? 십 미터 봤어, 십 미터.
그냥 전체적으로 다 짧구만.
오르막이라서.
이거 엄청 잘 고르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난 별로 안 좋을 줄 알았거든.
오, good shot.
캐리로 이십이요.
오.
요.
오!
어, 뭐야?
팔십.
하야?
약해.
약하죠.
공격도 더블.
오, good shot. 잘 갔다. 야, 탄도 컸어. 야, 씨. 응. 야, 잘했다. 제발, 먹태까지, 먹태까지. <laughs> 아, 어, 마크. 아니야, 오케이 해.
그래, 오케이 하자.
오케이 해.
그래, 여기.
어.
야, 뭐야?
<laughs> 아, 이거 마크.
더블.
<laughs> 오케이.
뭐야?
위험하고.
예.
네, 네, 알겠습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도 많이 없어요, 볼이.
네.
화이팅. 휘어라. 휘어라.
일단 가볼게요, 여기 왼쪽에.
나 안 보여.
어?
어, 나왔다, 나왔다.
맞고 나왔어요.
오, man. Good shot, man. V 한번 해. <laughs> 어, 십오가 적당할 것 같아, 엣지까지는. 잘했다. 오, 완전 good shot. 오, 들어왔다. 이야.
오케이?
<laughs> 오케이. <laughs>
<laughs> 오, 나이스.
야, 잘 갔다.
와, good shot.
똑바로.
방, 너 아까 저
오, 오, good shot.
어, 잘 갔다.
잘 떴다.
샷.
아, 오늘 좀 친다.
와, 좋았다. 어, 근데 내려올라나? 어, 네. 야, 뭐 던져주는데, 나무가? 럭키 소감이 어떠신가요?
서운하겠다.
<laughs>
럭키 가이.
야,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어우, 붙었어. 뒤에 볼.
약한데. 오케이지?
일단 밑에 계신 기운가 없다고 하시고요.
아, 네네네.
어우, 잘 쳐.
좀 세다. 오, 나이스. 오케이.
좋다. 나이스!
오! 축하 축하!
<laughs> 맛있겠나. 떡볶이 양 엄청 많네? 땅볼로, 땅볼로. 오, 뭐야? 브레이크. 야,
나이스.
좀 치네?
중간 정도.
아, 오른쪽. 잠깐만. 방향 글로 섰나? 방향 글로 섰네. 발이 여기 있었어, 형. 발이 여기 있었어. 잘 쳤다. Nice on. Nice.
아.
아이고, 오른쪽.
육 번 폴과 육 번 티. 헬스니까 좀 나가.
네네.
제가 그래서 번호 받은 물어본 게.